예, 우리는 2023년 교회 표어인 우리 함께 주의 말씀의 길로 달려갑시다 라는 주제 아래 새벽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생 주의 말씀의 길로 달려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두 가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첫째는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넓혀주셔야 한다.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넓히시면 주의 말씀의 길로 우리가 이제 달려갈 수 있다 그랬죠. 이 마음을 넓힌다는 것은 말씀을 붙드는 강력한 의지와 또 말씀에 관한 넓고 깊은 이해를 뜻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넓혀주실 때 말씀을 붙드는 의지, 강력한 의지를 주시고 말씀을 깊고 넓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이해력을 우리에게 주실 때 우리는 주의 말씀의 길로 힘있게 달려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도입니다. 우리는 성령께서 말씀을 조명해 주시기를 늘 기도함으로 이 말씀을 제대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는 기도를 통해 마음의 변화를 받아 우리의 뜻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게 됩니다. 그 결과 우리는 흔들림 없이 주의 말씀의 길로 달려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주의 말씀의 길로 달려가기 위해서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넓혀 주셔야 되고 또 기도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은 이제 세 번째 내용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세 번째 내용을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우리가 주의 말씀의 길로 평생 달려가기 위해 꼭 필요한 세 번째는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여러분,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가 뭐죠? 우리가 이제 전에는 예배를 본다라고 표현을 많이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디 가세요? 예배 보러 갑니다. 예배 보러 간다는 말을 많이 썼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어느 때부턴가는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데 이 본다라고 하면 이거 좀 그렇지 않냐, 불경스럽지 않냐, 이렇게 이제 따지는 분들이 생겼어요. 그래서 일리가 없는 말이 아니잖아요. 그죠? 예배를 본다, 뭔가 그러면 좀 가볍게 느껴져요. 예배를 드린다 그러면 아, 이게 맞는 것 같아. 그죠? 그래서 예배를 드린다, 요즘에는 예배를 드린다라고 이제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공손한 표현이지만 그렇다고 정확한, 아주 엄밀하게 말하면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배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와 찬송과 헌금을 드리기도 하지만 분명히 예배는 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요소가 있어요. 하지만 거꾸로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것도 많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예배 시간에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초청하시고, 예배 시작은 초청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초청하고 오라, 그러니까 초청하시고 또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지요.
또 예배 마지막에 축도가 있는데 이 정확히 말하면 축도는 이 설교자가 복을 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배한 자들에게 복을 내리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복을 이제 지금 예배를 마치고 다시 세상으로 나가는 사람들에게 복을 하나님께서 내리는 것을 이 설교자가 하나님의 권위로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사실 축도의 의미예요. 그래서 이 축도를 다른 말로 강복 선언이라고 그래요. 강복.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시는 것을 선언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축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주십시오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배한 성도들에게 내가 복을 내리겠다 선언하는 것이 이 축도의 의미입니다. 어떤 성도님들은 이제 급한 일이 있으면, 그죠? 축도 때 예배당을 나서는 경우들이 있어요. 곧잘 있는데 이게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다시 세상을 향해 나가는 자기 백성을 위해서 복을 선언하는 것인데, 이 축도는 하나님이 복을 선언하는 순서인데, 그 시간인데, 그것을 무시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스스로 차버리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배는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함께 있어요. 그래서 정확히 말하면 예배를 드린다는 말이 적당한 것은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말해야 되는 걸까요? 예배를 보는 것도 적당하지 않고 예배를 드리는 것도 적당한 말이 아니라고 한다면 어떻게 말하는 게 옳은가? 가장 적당한 것은 예배를 하다, 예배하다가 적당합니다. 사실 이 예배란 말 자체가요, 하나님께 예를 다해서 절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절을 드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배하다가 가장 적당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여러분이 앞으로도 예배를 본다고 말을 하거나 예배를 드린다고 말한다고 해서 아, 그거 잘못됐으니까 이제 고치세요 하는 의미로 지금 말씀드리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관습적으로 쓰는 익은 말들이 있어요. 그래서 누가 예배를 본다 그러면, 아니 목사님이 본다고 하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왜 그렇게 하냐고 막 그렇게 서로 시비 걸고 싸우면 안 돼요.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지금 예배를 본다 혹은 예배를 드린다가 아니라 예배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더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그냥 언어 습관을 바꿔야 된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라 더 중요한 예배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는 그저 어떤 일이 되는가를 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예배의 자리로 와가지고 어떻게 말씀과 기도, 찬양, 이렇게 사람들 이런 모든 예배 과정을 보는 것, 마치 관람객이 되어서 보는 게 아니에요. 또 우리가 일방적으로 하나님께 무엇을 가져다 드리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우리가 만나서 무엇을 함께 하는 거예요. 이 한다, 그죠? 예배는 하나님과 우리가 만나서 무엇을 한다. 예배가 무엇을 한다라는 이 개념을 꼭 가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예배를 드린다면 예배 전에 우리의 모습과 예배 후에 우리의 모습에는 어떤 변화가 반드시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를 하다 하면 하나님과 우리가 예배를 통해 만나는데 그 만남 속에서 변화가 일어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기 전에 나의 모습과 예배를 드리는 나의 모습은 그 사이에 변화가 생기게 돼 있어요. 반드시 변화가 되게 있습니다. 되게 되어 있어요. 자, 이러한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편 73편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이 시편 73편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성도가 느끼는 감정을 아주 솔직하게 표현한 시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시편 기자는 지금 하나님께 너무 실망해가지고, 이 73편은 좀 아주 솔직한 시편이에요. 너무 실망을 했어요. 하나님께 너무 실망을 해가지고, 아, 내가 지금 넘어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이렇게 정말 하나님 정말 실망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성경이에요. 자, 오늘 읽은 본문 앞에 있는 73편 2절에 보면요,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 시편 기자가 너무 하나님께 지금 실망을 해가지고 넘어지기 직전에 있는 거예요. 넘어지기, 실족하기 직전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 상처받았어요. 나 실족했어요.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그렇게 실망한 것일까요? 이어지는 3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시편 기자가 넘어지기 직전까지 실망한 이유, 하나님께 실망한 이유는 악인의 형통함을 보았기 때문에 그래요. 악인의 형통함. 쉽게 말해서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나보다 훨씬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나보다 훨씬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실망을 하는 거예요. 나는 주일마다 교회 와서 예배하고 주일학교 교사하고 성가대 찬양하고 여기저기 봉사하니라고, 그죠? 주일 저녁이 되면 파김치가 되는데, 그렇다면 내 교회에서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닌데, 목사님처럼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닌데, 막 하루 종일 봉사하고 와가지고 파김치가 돼. 그죠? 쉬지도 못하고 또 내일은 또 회사를 또 가야 되고 또 일을 해야 되고. 근데 믿지 않는 내 친구는 옆에 딱 쳐다보면 그 친구들은 주일마다 골프장에 가고, 그죠? 멋진 산에 가고 또 해외여행 가고 막 즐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셔야 되는가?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것인가? 세상 즐거움에 빠져 사는 친구보다 하나님을 위해 매주마다 그렇게 고생하고 충성하는 나에게 복을 더 주셔야지 맞는 거죠. 그죠? 하나님께 나한테 복을 주셔야지 맞는 거죠. 나는 지금은 고생하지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나중에는 창대해지고, 그죠?
지금은 별 볼 일 없더라도 내가 이렇게 충성하고 애쓰니까 하나님이 나중에는 나를 창대하게 해줘. 나중에는 심히 창대하리라. 좋아하는 말씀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께서 나를 잘 대해 주실 것이다. 그걸 그러죠. 반대로 친구는, 세상 친구는 비록 지금은 행복하게 즐기며 살지만 나중에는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깡통을 차야 한다. 이것이 우리가 입 밖으로는 내지 않지만, 우리가 그렇게 입 밖으로 내지는 않죠. 이런 말을 하진 않죠. 하지만 내심 기대하는 당연한 결과 아닙니까? 그죠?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하면서 거기에 대한 하나님 보상을 줄 것이다. 지금 저렇게 즐기는, 하나님 모르고 악한 짓을 하면서 그렇게 즐기는 저 사람들은 벌을 받을 것이다. 이게 당연한 결과, 우리가 그렇게 기대하는 것 아닙니까? 시편 기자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현실을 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현실을 보니까 자기 생각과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처음에만 잘 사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끝까지 잘 살더라. 시편 기자가 살펴보니까 처음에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끝까지 잘 사는 거예요. 끝까지. 그들은 보통 사람들이 겪는 흔한 고난과 재앙도 겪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물론 이 땅에 사는 사람 치고 고난 안 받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마는 보니까 상대적으로 나에 비해서 보니까 별로 어려운 것도 없는 것 같아요. 늘 행복한 것 같아요. 늘 즐거운 것 같아요. 그렇게 사랑하는 것 같아요. 심지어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 없이 싹 죽고 또 하고 싶은 말 다 하면서 그렇게 멋지게 죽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시편 기자가 이런 현실을 보고는요, 눈이 뒤집힌 거예요. 쉽게 말해서 눈이 뒤집혔어요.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이거 완전히 거꾸로 된 거 아니에요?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항상 고난과 어려움을 밥 먹듯이 주면서, 예수 믿어도 우리가 고난 안 받습니까? 아니, 오히려 고난 더 받죠. 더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새벽이고 뭐고 와가지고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날 우리가 편안하면 기도하겠습니까? 고난이 있잖아요. 어려움이 있어요. 밥 먹듯이 그런 것들이 우리를 찾아와요. 그런데 하나님을 멸시하는 악인에게는 그 흔한 고난도 없는 것 같고 심지어 죽을 때도 저렇게 당당하게 죽을 수 있는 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사실 우리 주변에도 이런 경우를 어렵지 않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죽을 때까지 별 걱정 없이 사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사람들이 적지가 않아요. 그런데 정작 예수님을 믿는 나는 매일 고난 속에 허덕이고 있는 것이죠. 참으로 실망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는 회의가 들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처럼 하나님께 실망하여 넘어지기 직전에 있었던 이 시편 기자가 어떻게 다시 신앙을 회복할 수 있었냐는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실망하고 실족했다, 이건 우리도 경험하는 바니까 중요한 것은 그럼 그 자리에서 어떻게 회복하였느냐. 주의 말씀의 길에서 이탈했던 이 시편 기자가 어떻게 다시 주의 말씀의 길로 돌아올 수 있었냐라는 거예요.
오늘 읽은 본문이 그 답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넘어지기 직전까지 갔던 이 시편 기자가 다시 신앙을 회복할 수 있었던, 다시 이전에 달렸던 주의 말씀의 길로 다시 돌아와서 달릴 수 있었던 것은 예배를 통해서였습니다. 예배를 통해서였어요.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간다는 것은 곧 예배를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소에서 예배하기 때문에 예배하는 것을 뜻해요. 시편 기자가 예배할 때에 무너졌던 신앙이 다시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주의 말씀의 길에서 이탈했다가 다시 돌아오게 되었어요. 그가 그럴 수 있었던 것은 예배하는 가운데 자기의 현실, 이전까지 예배 드리기 전에는 자기의 현실을 보면서 막 분노하고 실족하고 상처받고 이랬는데, 예배하는 가운데 자신의 현실, 그런 실망스러운 현실을 하나님의 진리로 다시 제대로 볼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현실은 변한 건 아닌데 예배를 통해서 예배자인 자신이 세상을 보는 그 관점이 달라지게 된 거예요. 변화가 생긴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만남이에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만남입니다. 그 만남을 통해 우리에게 변화가 일어나요. 그 변화는 하나님의 진리로 우리의 현실을 제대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바쁘게 살다 보면 우리의 눈이요, 우리의 보는 눈이, 그 관점이 세상에 맞춰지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세상에 맞춰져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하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따라가게 돼요. 세상에 젖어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왜 악인의 형통 때문에 고통스러운 것일까요? 하나님을 위해 힘들게 산 나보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악인이 더 잘 사는 것은 이치에 맞는 것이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준에 맞냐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기준이냐? 하나님의 기준이냐? 아니에요. 여러분, 만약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준에 맞다고 한다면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요, 이미 모두 망했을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삶을 정직하게 한번 되돌아보자고요. 우리 스스로 한번 되돌아보세요. 하나님이 우리가 한 것만큼 대한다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잘 믿었으니까 나한테 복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 악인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으니까 벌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한 것만큼 주십시오. 우리가 그것을 주장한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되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내가 한 것만큼 우리를 대한다면 이 자리에 남아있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냐라는 거예요. 과연 있냐. 여러분 자신 있게 나는 하나님 앞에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만큼 난 당당하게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아무도 없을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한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이 많은 은혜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악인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해도 아무 할 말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이미 그보다 훨씬 많은 은혜를 받으며 살아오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저 눈에 보이는 악인의 형통을 보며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그 기준이 이 세상의 기준이란 말이에요. 사실은 세상의 기준으로 그걸 바라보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자면 우리는 원망할 수가 없는, 오히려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악인이 편안하게 죽는 것을 보면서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그죠? 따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또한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것이 아니고 철저히 세상적 기준에서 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준에서 보면 죽음은 끝이 아니라 최후 심판을 받기 위한 하나의 과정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악인이 죽을 때까지 편안하다 할지라도 그가 최후 심판에서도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완전한 착각이에요. 완전한 착각. 악인은 최후 심판에서 그가 행한 모든 죄를 추궁당할 것이고 거기에 합당한 벌을 지옥에서 영원히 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저 눈에 보이는 것만 것을 보고 판단함으로 하나님께 불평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처럼 악인의 형통을 세상적 기준으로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절망했던 이 시편 기자가 어떻게 완전히 새롭게 되었습니까? 예배를 통해서요. 예배를 통해서. 시편 기자가 예배하는 중에 하나님을 만나요. 하나님은 세상에 맞춰진 그의 눈을 하나님의 진리로 보도록 변화시키세요. 다시 말하면 예배하는 중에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을 보는 방식을 변화시켜요. 예배 전에는 세상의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보았다면 예배 후에는 하나님의 진리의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악인의 형통을 고통스러워하고 부러워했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깨닫고 감사하게 되고 악인의 최후가 어떨지를 알므로 그들을 더 이상 부러워하지 질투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 세상을 완전히 새롭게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을 악인들이 판치는 불의한 곳이 아닌 하나님께서 은혜와 진리로 다스리는 곳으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가 예배를 통해 이런 변화를 경험하였고 그가 잃어버렸던 주의 말씀의 길을 다시 찾아 그 길을 다시 달려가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말씀의 길로 달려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입니다. 예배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세상을 새롭게 바라보는 눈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의 길로 달려가는 것이 복되다라는 것을 우리는 예배를 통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야말로 우리가 주의 말씀의 길로 달려가기 위해서 반드시 있어야 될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 주일날 예배 오시면서 어떤 말씀을 여러분은 듣기를 기대하고 오십니까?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살 수 있는 그런 비결, 복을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비결을 듣기를 원하셔서 오십니까? 어떤 성도님들은 그래요. 하나님 말씀, 성경 말씀만 전하면 아이 그 말씀 그냥 읽으면 되는 거지, 그 설교까지 듣습니까? 좀 재밌는 말씀 해주세요. 즐거운 말씀 해주세요. 그렇죠. 즐거운 말씀 할 수 있죠. 얼마든지 세상의 연사들이 하는 것처럼, 그죠? 뭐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합니까? 어떻게 건강의 비결을 이것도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렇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예배 전이나 예배 후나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의 변화가 전혀 없어요. 똑같아요. 예배 전이나 예배 후나 똑같아요. 우리가 예배 시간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눈을 바꾸기 위해서예요. 예배 전에는 우리가 세상의 기준에 딱 맞춰져 가지고 세상의 기준으로 판단을 해요. 그러니까 실망이 있고 절망이 있어요. 그러나 예배 시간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그 말씀이 우리의 눈을 바꿔놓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현실은 똑같지만 우리는 전혀 다른 것을 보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주의 말씀의 길로 이탈하지 않고 우리가 달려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어떨 때는 그 말씀이 내 현실하고 너무 달라요. 그건 너무 이상적인 것 같아요. 우리는 땅에 있고 하늘의 말씀을 주시니까 너무 다른 것 같아요. 그런데 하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져야지 우리의 눈이 변화가 돼요. 우리가 달려갈 길을 더 확실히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모하고 바라야 되는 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생각에 맞는 거, 우리 마음에 끄는 거, 매력적인 거, 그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맞지 않더라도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하늘로 우리의 눈을 고정시키게 만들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그 예배가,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어떻게 보면 우리의 마음을 편안한 게 아니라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것이 오히려 그게 정상적인 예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세상에 젖어 있기 때문에. 근데 와가지고 주의 말씀을 들을 때 그것이 나의 삶과 안 맞는 그런 것들, 그 갈등, 그 싸움, 그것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눈이 교정이 돼요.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변화가 된다. 그럴 때 우리는 주의 말씀의 길로 힘있게 달려갈 수 있는 눈을 얻게 되고 의지를 얻게 되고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 그래서 우리 성도가 무엇보다도 사모하고 무엇보다도 힘써야 할 일이 예배예요. 예배입니다. 예배는 일주일에 한 번 그저 습관적으로 이렇게 모이는 것이 아니라 예배가 없다면 우리는 세상에 젖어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 모셔서 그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의 눈을 변화시키세요. 우리가 갈 길을 다시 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예배입니다. 예배. 새해를 맞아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올 한 해 예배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완전히 새로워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주의 말씀의 길로 달려가는 것이 얼마나 복된지를 분명히 깨닫는 예배 때마다, 그죠? 주의 말씀을 들어서 우리의 눈이 땅을 바라보던 우리의 눈이 하늘을 바라보게 되고, 세상의 방식, 세상의 철학, 세상의 수단 방법, 그것을 바라보던 눈이 하나님의 방식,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과 수단을 바라보는 관점으로 변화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예배를 통해서 늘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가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 만날 때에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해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을 변화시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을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현실은 늘 같을지라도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완전히 새로워집니다. 주님, 예배를 통해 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우리 모두가 올 새해에는 정말 하나님 앞에 이 예배를 통하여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 세상을 생각하는 또한 관점, 기준들이 변화되어지는, 그래서 이 땅을 참으로 하나님이 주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주의 말씀의 길에서 이탈하지 않고 오히려 더욱더 든든히 또한 힘있게 달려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배하는 것을 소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기는 저희들, 정말 예배를 통해 하나님 만나기를 사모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리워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